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전원주택은 메인 도로에서 가까이 있어서 입지가 좋고 또 숲세권 전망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또 집 안에 수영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주차는 벙커 주차장으로 주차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 도보 이 분 거리로 분당 서현역 가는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과 신현복합문화센터와 초등학교와 중학교 자차 오 분에서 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입지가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또 대지는 보전관리지역 건폐율 이십 퍼센트 적용이 돼서 대지는 백이십이 평이고요. 또 건축 연면적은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육십일 평을 사용합니다. 난방은 도시가스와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전원주택 분양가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입지가 좋고 또 넓은 잔디마당과 집 안에 수영장이 있는 전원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좌측에 신발장 여섯 칸 되어 있고 또 우측으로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요. 또 하부장이 세 칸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은 양쪽으로 할 수 있어서 신발 수납하시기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또 중문은 여닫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네, 좌측에는 주방 공간이 있고요.
네, 또 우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 공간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공간이 좀 넓게 되어 있고요. 거실의 층고가 좀 높습니다. 그리고 천정과 벽면에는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의 아트월 공간에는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로 입체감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입니다. 그래서 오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세대이고요. 이렇게 거실에서 앞마당이 한눈에 보이게 되어 있고 또 우측에 수영장까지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약간 스킵 플로어 구조로 되어 있어요. 거실이 한 세 계단 정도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 계단 정도 올라가면 이제 주방 공간이 있고요. 네, 주방이 아일랜드 조리대가 되어 있고 우측으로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동선이 이용하기 편리하게 십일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 후드까지 같이 되어 있는 인덕션입니다. 또 우측에 싱크볼 되어 있고요. 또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부 쪽에는 삼성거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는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또 광파 오븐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어서 주방에서 수납하시는 공간 좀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식탁 등 밑으로 식탁은 뭐 사 인용에서 팔 인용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주방에서 수영장으로 나갈 수 있게끔 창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바닥 쪽에는 관리하기 편하게 합성 데크로 되어 있고 또 수영장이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보이지 않게끔 여기 디귿자로 화이트 칼라로 골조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은 여름에 수영장 이용하시기 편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 주방에서 게스트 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하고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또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그냥 보일러실이에요. 이렇게 보일러실이 이쪽에 있어서 그냥 깔끔하게 보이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뒤에 마당을 활용할 수 있게끔 이 문은 뒤에 마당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나무가 심어져 있고요. 어, 이쪽에 뭐 안 쓰는 물건 놓을 수 있게끔 창고 같은 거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따로 뭐 예쁘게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개방감 있게 이렇게 계단이 밑에 보이게끔 되어 있어서 참고해서 보시고요. 이 층에는 안방과 작은 방 공간이 있습니다. 먼저 안방 공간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방 공간이고요. 우측에는 침대 배치할 수 있게끔 어, 퀸 침대 두 개 정도 배치할 수 있게끔 침대의 아트월 공간이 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픽스창이 있어서 집 안에서 채광이 좋게 되어 있고요. 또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가구가 짜여져 있고 안쪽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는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고 욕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션 되어 있고요. 또 호텔식 스타일의 세면대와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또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열면 시스템창, 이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 층에서 사용하는 작은 방 공간이고요. 여기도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고요. 위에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싱글 침대하고 책상 배치해서 사용하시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나왔을 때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보시면 호텔식 스타일의 세면대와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변기가 되어 있고요. 또 우측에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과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삼 층에는 방 하나와 또 멀티룸 공간이 있습니다. 방 먼저 보여드리고 멀티룸 공간 안내드렸습니다. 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이고요. 어, 창이 두 군데로 돼 있어서 집 안에서 채광이 좋고 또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되고요. 또 안쪽으로 붙박이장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침대하고 책상 배치해서 사용하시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방하고 구조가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여기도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 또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과 도어 되어 있고요. 또 세면대는 호텔식 스타일 세면대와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멀티룸 공간입니다. 파티룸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여기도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에 보시면 화이트 칼라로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장이 짜져 있습니다. 보시면 좌측에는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간단한 요리할 수 있게끔 싱크볼하고 인덕션 이 구, 또 바로 위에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보시면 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루프탑 테라스가 있습니다. 바닥은 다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 또 아웃라인에는 전망 가리지 않게끔 강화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 삼 층에 어닝 설치하시거나 따로 야외용 테이블 놓으셔서 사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제 취미생활 공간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층이 훨씬 더 채광이 좋습니다. 또 바로 위에는 다 산으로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집 앞에 마당이 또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음, 오늘은 분당이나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도로변에서 바로 인접한 위치가 좋은 전원주택 안내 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전원주택 자세한 문의 유선 문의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